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원미동에 위치한 정담캐슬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들어보실게요. 들어오시면은 지금 신발장이 이게 크게 세 칸 되어 있어요. 이게 지금 장이 원래 4칸이 나와야 되는데 3칸으로 지금 뽑으셨거든요. 이게 크게 나와 있고요. 여기 밑에 하부장 밑에는 이제 띄움 시공하셔가지고 뭐 안 신는 신발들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면은 방입 유리로 되어 있는 슬림 3중 연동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안에 들어오시면 이제 거실인데요. 네, 거실도 좀 크게 빠져 있죠. 이게 지금 길이가 지금 한 4m 정도 이상, 아주 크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성 무풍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쪽 아트월도 이쁘게 꾸미셨고, 반대편 아트월은 대리석 타일로 마감을 해서 여기다가 그 대형 TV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방이 지금 한샘 제품으로 상부장, 하부장, 그 상판까지 전부 다 한샘 제품으로 시공을 했고요. 지금 안에 뭐 수납 공간은 아주 넉넉합니다. 위에 상부장, 뭐 하부장, 그리고 이쪽 미드웨이 타일도 아주 꼼꼼하게 줄 잘 맞춰서 시공하셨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즘에 냉장고 두 대는 다 기본이죠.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설치가 가능하게끔 공간을 뽑았고요. 위에도 보시면은 깊숙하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공용 욕실 한번 보시겠습니다. 공용 욕실도 이 정도면 뭐 32평형 아파트와 같은 크기로 넓게 빠져 있고요. 뭐 해바라기 수전, 블랙으로 포인트 주셨고, 그리고 수건 보관할 수 있게끔 유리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도 미끄럼 방지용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안방 보시겠습니다. 예, 안방 들어오시면은 예, 창문 와이드하게 시공했고, 그리고 이제 삼성 무풍 에어컨, 그리고 바로 앞에 예, 붙박이장이 4칸 예, 설치를 했습니다. 이 정도면 뭐 공간은 뭐 충분하고요. 바로 앞에 예, 더블 침대 놓으시면 될 것 같고, 붙박이장 생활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는 예, 크기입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도 그 공용 욕실만큼 되게 크게 널찍하게 빠져 있어요. 샤워 파티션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환기창까지. 부부 욕실이 이렇게 큰 건 처음 보는데요. 대부분 이거 한 반 정도 나오는데 아주 널찍하게 빠져갖고 예, 아주 실용성 있게 만들었습니다. 주방 보셨고 안방 1번 방 보셨기 때문에 이제 2번 방, 예, 중간방 보시겠습니다. 예, 중간방 같은 경우는 이제 창이 이면창이에요. 예, 창이 이제 이면창이라서 뭐 개방감도 좋고 채광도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여기다 뭐 책상 놓으시고 뭐 침대 놓으셔도 예, 부족함이 없는 예, 공간이 나오고요. 위에 또 보시면은 삼성 무풍 에어컨이 예, 설치가 되어 있네요. 예, 그리고 마지막 3번 방, 예, 작은 방 보실게요. 뭐 작은 방 같은 경우도 뭐 작지가 않아요. 뭐 한 2m 한 80 정도 폭이 길이가 나오고, 폭 같은 경우도 뭐 거의 뭐 3m 가깝게끔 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바란다가 있는데, 바란다 보시면은 여기다가 이제 세탁기랑 예, 건조기 직렬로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창문도 환기창 되어 있고, 요 안쪽에 예, 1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세탁기를 뭐 설치하시고 밖에다가 뭐 건조기 설치하시면은 예, 딱 알맞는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보신 정담 캐슬은요, 지금 원미동에 위치해 있고, 여기 지금 GTX B하고 D 노선 종합운동장역이 도보로 5분 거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투자 가치가 아주 좋은 곳이고요. 그리고 에어컨 세대하고 그리고 한샘 싱크대로 시공하셨고요. 그리고 자주식 주차인데 1층 주차하고 지하 1층, 지하 2층까지 주차는 문제없이 아주 넓게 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보러 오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